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입니다. 네, 뭔가 오랜만에 영상 찍어보네요. 네, 최근에 영상을 좀 안 올렸던 게 약간 그 유희왕이랑 권태기가 왔다고 해야 되나? 유희왕에 대한 애정이 좀 식는 느낌이어가지고 좀 쉬고 왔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 팩 발매 소식이 떠가지고 이거는 영상 찍어야 된다 싶은 마인드로 영상을 찍어보네요. 우당탕탕. 쿼터 센츄리 크로니클 사이드 프라이드. 저번에 떠왔던 커세클 유니티의 후속 제품이죠. 유니티도 그 처음 발매되고 한 달 만에 한국에서 나왔었는데, 근데 얘도 이제 한 두 달쯤 됐는데 한국에서 벌써 나왔네요. 요즘 대원이 돈독이 제대로 올랐나봐요. <laughs> 이번 프라이드 팩은 그 저번 유니티랑은 다르게 그 주인공의 라이벌 테마가 위주로 수록이 돼 있어요. 저도 이 팩에서 그 제알의 라이벌 캐릭터인 그 카이토의 포톤이나 갤럭시 고레오는 좀 탐나긴 하네요. 그리고 그 밖에도 엄청난 몸값을 자랑했던 약간 화토뿔이라든지 아니면 뭐 영사 링크 몬스터 이런 애들도 많이 수록돼 있어서 솔직히 유니티보다 더 기대돼요. 그리고 저번 유니티에서는 우리 불매걸장이 제일 몸값이 비쌌지만 이번 팩에서는 푸른 눈의 백룡이 진짜 엄청난 몸값을 자랑하죠. 그래서 솔직히 노리는 건 많은데 이게 한 팩 가격은 여전히 45,000원, 할인받아도 한 36,000원 정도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비싸가지고 두 박스밖에 못 구했어요. 솔직히 200종이나 돼가지고 두 박스로 얼마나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서론 이제 둘째치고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거생클 카드깡 가이시. 야, 근데 솔직히 팩 디자인도 프라이드가 좀 더 마음에 들긴 하네요. 야, 뭔가 이 푸른색이 좀 고급진 느낌? 네, 일단 첫 번째 팩 바로 가볼게요. 바렐 리차저, 마타난 댄싱 니들, 아 마타난. 그리고 리미터 해제, 기계덱의 죽창 카드죠. 그러고 보니까 이번 팩에서 그 리미터 해제랑 해피의 깃털 이번에 신규 일러스트를 받았죠. 그리고 다음은 갤럭시 트랜서 시크. 오히려 좋아. 안 그래도 갤럭시 고려 노리고 있었는데 yes! 2000 life를 지불해서 묘지의 포톤 몬스터 한 마리랑 덱에서 갤럭시 몬스터 한 마리를 특수환시킬 수 있어요. 이게 맹세 효과가 좀 빡세긴 하지만 그래도 개체수를 두 장이나 늘리는 건 되게 좋죠. 좋아. 시작이 좋아. 내가 원했던 테마가 바로 나왔어. 이제 바로 그냥 뭐 또 화토뿔이라든지 아니면 뭐 약간 마돌체 이런 애 나왔으면 좋겠다. DDD 저격왕 텔, 부스터 드래곤, 오, 청렬의 수령사 에리아, yes. 오, 미소녀. 제가 알기로는 이 에리아는 약간 슈레랑 시크밖에 없었을 거예요. 오, 원래 에리아는 너무 귀하고. 네, 좋아요. 그 다음은 자란, 아하, 썬더 드래곤 근본 카드 입게. 야, 근데 이거 일러스트가 너무 어두워서 그런가 시크 진짜 안 맞는다. 이거 잘못하면 그냥 노멀인 줄 알겠는데. 네, 이 카드를 패에서 버려서 썬더 드래곤을 두 장까지 서치할 수 있는 효과를 가졌죠. 이게 아드는 무조건 플러스 1이다 보니까 옛날부터 좀 많이 쓰이긴 했어요. 실버 바렛 드래곤, 마타낭 데스페라도, 사이버 드래곤 지거, 갤럭시 익스페디션 시크, yes! 네, 이 카드도 갤럭시의 핵심 카드 중 하나죠. 자신 필드에 레벨 5 이상의 포톤 갤럭시 몬스터가 있으면 덱에서 레벨 5 이상의 포톤 갤럭시 몬스터를 특수환시킬 수 있어요. 네, 고렘 몬스터 덱 특수는 진짜 너무 좋죠. 야, 근데 이건 진짜 시크 너무 잘 어울린다. 이거 커식이었으면 훨씬 예뻤을 것 같은데. 그래, 이게 시크지 진짜. 이게 어딜 봐서 시크인데 이게. DDD 노도왕 시저, 데린저러스 드래곤, 최애진영사 아우스. 네, 좀 미안한 말이지만 영사 중에 제일 인기가 없는 아우스가 나왔네요. <laughs> 진짜 딴 건 모르겠고 이 족경은 진짜 아우 극혐. 자, 그리고 다음은 짜란, 아, 마타난 데드맨즈 버스트. 네, 마타난 시크 함정 카드가 나왔네요. 대충 마타난의 마음 포미션이네요. 근데 진짜 전에 한번 당해본 적이 있는데 이게 막상 맞아보면 존나 세요. DDD 노독에 취한 카이사르 라그나로크. 어우, 이름 존나 길고. 소운 바렐 드래곤, 바렐 존나 많이 나오네. 드래그니티 나이트 로물루스, 아, 마타난 크로스 도미네이터. 또 마타난. 난 마타난 안 한대. 아, 크로스 도미네이터 한 장 더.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야, 얘도 처음 나왔을 때 몸값 진짜 지대로였었는데. 휘강용 포톤 블래스트 드래곤 시크. Yes. 이 팩 뭔데 진짜 갤럭시 테마 존나 많이 나오고. 엑실 소환에 성공하면 패에서 포톤 몬스터를 특수환시킬 수 있고, 그리고 이 카드가 몬스터 존에 있으면 공격력 2000 이상의 자신 몬스터는 상대 효과는 파괴되지 않고 상대 효과의 대상이 되지는 않네요. 그리고 상대 턴에 소재 하나를 제거해서 묘지 제외 상태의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한 장을 특수환시킬 수 있네요. 오, 좋아. 야, 유니티 때보다 진짜 훨씬 낫다. 진짜 원하는 게 계속 나오고 있어. 갑니다. DDD 신탁왕 다르크. 바렐로 드래곤 얘도 오랜만이네요. 아문용 코라프 서펜트. 그리고 다음은 마타난 사수 스타. 아, 갑자기 마타난도 좀 계속 나오네. 근데 보니까 누님이잖아. 누님이니까 봐준다. <laughs> 매그너 바렛 드래곤, 마타난 네버 엔돌핀, 키메라테크 메가플리트 드래곤. 다음은 엑시즈. 오, 네, 넘버즈 61 갤럭시 아이즈 프라임 포톤 드래곤 시크. 와우, 나얘 홀로로 있는데. <laughs> 네, 그래도 일러스트 진짜 지리네요 역시. 진짜 시크 받으니까 너무 예쁘고. 전투를 실행할 때 소재 하나를 제거해서 공격력을 필드 엑시즈 몬스터의 랭크 합계 곱하기 200포인트 올리고, 근데 갤포드를 소재하고 있지 않으면 이 카드가 주는 전투 데미지는 절반이 되네요. 그리고 갤포드를 소재하고 있는 이 카드가 상대 효과로 파괴되면 두 번째 자신의 standby phase에 이 카드의 공격력을 2배로 해서 특수환시키네요. 네, 갤럭시 덱에선 그냥 피니셔로 많이 사용되죠. DD 그리폰, 바렐 소드 드래곤. 아, 휘백용 와이버스터 마듀 금지. 그리고 다음은 몬스터. 아씨, 마타난의 사수 더키드. 아, 좀 이제 기분 나빠지려고 한다. 그만 나와라. 아, 뭔가 이러다가 마타난 커식 나오면 나 진짜 울 것 같은데. 바로 나락인데. 오, 갤럭시 서머너 슈레 오히려 좋아. 블랙페더 하연의 사룬가, 푸른 눈의 정령용. 다음은 빼고 푸식은 아니군. 오, 얼틴댐 <laughs> 드라이트론. 네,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 의식 몬스터의 공격력 이상이 되도록, 공격력 합계가 되도록 그 몬스터를 릴리즈 시켜서 의식 몬스터를 특수환시키고, 그리고 묘지에 있으면 자체 salvage도 가능하네요. 네, 근데 얼티 처리는 나름 괜찮네요. 오, 뭔가 되게 더 웅장해졌어. 5팩 남았는데 이제 진짜 커식 뜨겠지 이번 팩에서. 포톤 엠페러 슈레, 네원용 썬더 드래곤, 바렐랜드 드래곤. 드래곤 링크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죽창. 다음은 또 아니네. 함정카드. 진정한 빛 얼티. 뭔가 힘을 좀 주긴 했는데 근데 이 빗줄기에 얼티가 돼 있어가지고 이게 약간 가려진 느낌인데 아닌가? 원래 이런 건가? 네, 일단 백룡 테마에서 좀 쓰이는 진정한 빛이라는 함정카드가 나왔네요. 패 묘지에서 푸른의 백룡을 특수환시킬 수 있고, 그리고 필드 묘지에 존재하지 않는 푸른의 백룡이 쓰여진 마음을 덱에서 세트시킬 수 있고, 그리고 푸른의 백룡의 대상 내성을 주네요. 근데 마음존에 이 카드가 묘지에 보내주면 자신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시키네요. 불매 테마에도 거의 똑같은 게 있죠. 그 이름이 뭐였더라? 그 뭐 영혼의 빛이었나? 어쨌든 푸른 눈 테마도 이렇게 한 장 나왔네요. 익스페디션. 마돌체 후케이크. 오, 마돌체 처음 나온다고. 다음은 마타난의 사수 스타. 다음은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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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자, 갑니다 갑니다. 거식이 뭐가 나올까? 과연 과연 과연? 짜란! 아, 쉣.
네, 전혀 1도 기대 안 했던 사이버 쿼식. 네, 사이버 다크월드. 발동 시 효과 처리로 사이버 다크 몬스터를 서치할 수 있고, 그리고 main phase에 사이버 다크 몬스터를 일반 소환할 수 있고, 그리고 사이버 다크 몬스터가 소환됐을 때 발동하는 그 효과를 자신 묘지가 아니라 상대 묘지에서 선택할 수 있죠. 네, 사이버 덱에선 좀 좋은 카드긴 한데, 근데 진짜 말을 말자. 그냥 패스. 뭐 그래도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팩에서는 그 쿼식이 두 장 나오기 때문에 아직 희망은 있다. 현사. 마돌체 마조랜드 오히려 좋아. 드래그니티 나이트 로물루스. 다음은 오, 바로 쿼식이다. 자, 과연 이번엔 좀 좋은 쿼식이 나올지. 과연 포톤 쿼식, 뭐 마돌체 쿼식, 아니면 뭐 푸른 눈 뭐 이런 애 그냥 다 나와 그냥. 아, 으악, 해로운 새다. 꺼져. 아우 씨. 진짜 근데 하필 나와도 얘가 나오네, 블랙페더 중에서. <laughs> 아씨, 나 수상한 사람 아닌데. 야, 블랙페더 설격의 치누크. 패필드의 카드 묘지로 보내서 상대 필드 몬스터를 대상으로 해서 발동할 수 있네요. 액덱에서 블랙페더 싱크로 몬스터랑 블랙페더 드래곤 한 장을 묘지로 보내서 대상 몬스터의 공격을 700 내리고 효과를 무효화시키네요. 네, 블랙페더 덱에선 permission으로 꽤나 좋긴 하죠. 아, 뭔가 아쉽다랄까? <laughs> 네, 일단 쿼식도 나와가고 얼티도 다 날아갔으니까 기대할 건 그냥 일반 시크. 아우, 뭔가 좀 빡치네. 앱소루터 드래곤, 썬더 드래곤, 이머전시 사이버, 아, 디디 라미아. 뭔 또 디디여. 마지막 한 팩. 그래도 마지막 한 팩에선 좀 좋은 시크로 마무리하자. 자, 간다. 바레칼리버, 마타난 데드맨즈 버스트, 오, 파워본드 궁극의 융화 카드. 자, 그럼 다음은 자, 효과 몬스터, 효과 몬스터. 짠! 아, 네, 일단 첫 번째 박스는 이렇게 마무리됐는데요. 야, 뭔가 원하는 카드 좀 몇 장 나와주긴 했는데, 아, 고레어가 좀 망해버렸네요. 네, 그래도 원하는 카드는 좀 나와줬으니까 두 번째 박스에선 좀 좋은 거 나와주겠죠. 커생클 두 번째 카이시, 트랜서 슈레, 부활의 복음, 마타난의 사수 카스파르. 다음은 아, 지옥문의 계약서 또 DD. 아, DD DD. 익스페디션, 카오스폰, 마돌체 샤토. 이건 좋지. 마돌체 오히려 좋아. 카오스폼 시크. 아이, 진짜 또 이거 또 같은 카드가 또 시크로 나오네. 에이라이씨. 아, 테크지너스 원더매션. 이것도 존나 오랜만이네. 아, 붉은 눈 스피릿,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하늘빛 눈의 은용. 이건 좀 예쁘다. 네, 이거 예전에 그 푸른 눈 스트럭처 덱 나왔을 때 메인 카드였죠. 오, 포톤의 성역 슈레. 이것도 진짜 한 장에 막 2만원, 25,000원 이랬었는데. 그 다음은 성유물의 수호령. 오, 마돌체 푸딩세스 쇼코 아라모드. 야, 이거 일러스트 너무 귀엽죠? 진짜 얘 때문에 솔직히 마돌체 못 샀어요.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네, 마돌체 푸딩세스라는 애 진화 버전이죠. 랭크 4 이하의 마돌체 엑실 몬스터 위에 엑실 소환할 수도 있고, 그리고 한 차례 한번 자신 묘지의 마돌체 카드를 덱으로 되돌릴 수 있고, 그리고 푸딩세스를 엑실 소재하고 있는 상태에서 묘지의 마돌체 카드가 덱으로 돌아가면 소재 하나를 제거해서 덱에서 마돌체 몬스터 한 마리를 특수환시킬 수 있네요. 네, 얘가 자기 효과로 덱으로 되돌려서 자기 효과로 특수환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되게 좋죠. 그래서 필수 카드라서 좀 구해야 됐었는데, 오, 한 장 나와줬네요. 아, 용의 영묘 시크. 네, 이 카드도 되게 좋은 카드죠. 덱에서 드래곤 몬스터를 덤핑할 수 있는데 만약 묘지로 보낸 게 일반 몬스터면 한 장 더 묘지로 보낼 수 있죠. 이거 예전에 어렸을 때 이거 봤을 때는 그러면 일반 몬스터 계속 묘지로 보내면 이게 무한정 덤핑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당연히 아니더라고요. 갤럭시 포톤 드래곤. 야, 얘도 슈레, 얘도 고레어 좀 놔주면 좋지.
그리고 네온용 썬더 드래곤. 오, 퀸 마둘체 티아라미스 yes! 오호! 소재 하나를 제거해서 묘지의 마둘체 카드를 두 장까지 덱으로 되돌려서 그 되돌린 수만큼 상대 필드 카드를 덱으로 되돌릴 수 있어요. 얘도 마둘체의 주요 에이스 몬스터죠. 그 다음은 자랑. 오, 용의 계곡. 야, 영묘 다음에는 계곡이냐? <laughs> 거식을 주세요. 고레어 좋은 걸 주세요. 포톤 블래스트 드래곤, 부스터 드래곤, 마돌체 푸딩세스루. 네, 아까 말씀드린 그 푸딩세스의 동생이죠. 탱크러바, 유성용 메테오 블랙 드래곤, 키메라테크 포트리스 드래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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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푸른눈의 백룡 초판 secret rare. Wow. 네, 이게 역시 이게 약간 멋지다고 할까? 약간 이게 푸른눈의 백룡 이 초판 일러스트가 되게 감성있죠. 뭔가 진짜 딱 느낌 분위기가 있잖아. 네, 우리 카이바 세토의 그냥 신부님. <laughs> 높은 공격력을 자랑하는 전설의 드래곤, 어떠한 상대와도 분쇄해버리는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한다. 네, 진짜 이거 푸른눈의 백룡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아주 그냥 적이 없었죠, 푸른눈의 백룡은. 네, 근데 진짜 와, 초판 시크를 볼 줄 몰랐네 진짜. 와우. 네, 일단 이 팩의 메인 카드라고 할 수 있는 건 건졌네요. 내신용 썬더 드래곤. 야, 얘도 오랜만이지. 다음은 오, 거시. 자, 한번 살짝씩 볼까요? 살짝씩, 살짝. 아, 마지크 카드. 근데 아직 가능성이 있어. 설마 화토뿔 나오면 이건 진짜, 진짜 GOAT야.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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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호, 오케이. 야, 헌드레드 거식. 와, 너무 맛있고. 갤럭시 헌드레드. 갤럭시 테마의 지원 카드인데, 야, 얘가 이게 노멀로밖에 없었는데 거식으로 얻게 되네요. Yes. 네, 일러스트 되게 간지나죠. 유토피아랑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이 대치하는 거. 와우. 발동시 효과 처리로 덱에서 포톤이나 갤럭시 카드를 덤핑할 수 있고, 그리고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이 특수화되면 상대 엑스트라 덱을 확인해서 EI 효과를 적용할 수 있죠. 그중 몬스터 한 장을 제외시키거나 그중 넘버즈 몬스터 한 마리를 특수화시킬 수 있어요. 야, 진짜 제 갤럭시 덱이 점점 고레어화가 돼가고 있네요. 진짜 매 순간 고레어화가 진행되고 있다. 야, 좋았어. 이제 그 뭐냐, 이제 범용 카드 코식 나와주면 이제 완벽해. 바르크, 히스테릭 사인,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야, 원래 언제 봐도 멋있다. 얼틴데 융합 몬스터네. 얼틴데 융합 몬스터가 뭐 있지? 아, <laughs> 유성용 메테오 블랙 드래곤. 네, 흑룡 번데기 에이스 몬스터죠. 드래니티 나이트 로물러스. 다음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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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간다. 천천히 봐보자. 천천히. 아, 좆됐다. 아, 함정 카드 중에서 진짜 먹을 거 없네. 아, 잠깐만. 설마 마타난 함정 카드 이딴 건 아니겠지? 아, 제발 좀 좋게 가자. 좋게. 좀 좋은 카드. 그래, 뭐 예상했잖아. <laughs> 네, 마타난 땡싱 니들. 마타난 몬스터가 존재하면 자신 상대 묘지의 카드를 합계 3장까지 제외시킬 수 있네요. 야, 진짜 이거 어디다 쓰냐? 야, 근데 어떻게 떠도 이딴 게 진짜. 아유, 씨발. 아, 진짜 기분 다 잡쳤어. 이제 뭐가 나와도 내 기분을 풀어줄 수 없어. 이제 뭐 화토블 시크 나와도 하나도 안 기뻐. 라그나로크, 뭐 썬더 드래곤, 뭐 이딴 거나 나오기, 사이버 드래곤, 뭐 바레트리스 얼티, 어유, 진짜. 뭐 리미터 이제 뭐 이딴 거, 그거 저도 상관없이. 와, 개추머신, go go, 개추머신. 아, 마지막 한 팩, 마지막 한 팩도 뭐 그냥 넘겨. 그냥 솔직히 뭐 기대 안 해. 갑자기 레어 봉인율 뭐 그런 거 뜯고 뭐 나오겠어. 뭐 사이버 본디지 뭐야 이건 지거. 그리고 다음은 뭐겠어 이거. 야, 푸른 눈의 정령용 마지막까지 Blue Eyes. 네, 그래도 얘는 그나마 일러스트는 좀 예쁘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 몬스터존에 존재하면 서로 두 장의 이상의 몬스터를 동시에 특수환시킬 수 없고, 그리고 뮤직카드 효과가 발동되면 한 차례 한번 그 발동을 무효화시킬 수 있네요. 그리고 싱크로 소환한 이 카드를 릴리즈해서 엑스트라 덱에서 이 카드 이외에 드래곤족 비속성 싱크로 몬스터 하면 스위표처 특수환시킬 수 있네요. 이 효과가 되게 괜찮아가지고 푸른 눈 덱에서는 꽤나 쓰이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일러스트는 예뻐가지고 약간 소장할 가치는 있을 것 같다. 야, 역시 하얀 배경이 시크랑 잘 어울려. 네, 오늘 이렇게 쿼터 센츄리 크로니클 프라이즈를 두 박스 한번 뜯어봤는데요. 네, 일단 한번 결과물을 정리해봤는데, 아, 역시 고레어 부분은 좀 아쉽네요. 확실히 이 팩에서는 약간 범용 고레어를 얻기는 너무 힘들 것 같긴 해요. 이게 테마가 너무 많다 보니까. 네, 근데 그런 단점이 있긴 해도 이게 자기가 원했던 테마가 이렇게 다 재록돼가지고 이게 고레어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은 좀 좋은 부분도 있긴 해요. 그래서 이제 비싸서 못 짰던 이게 마돌체들이 짤 수 있어서 너무 해피하달까? <laughs> 네, 그리고 아쉽긴 하지만 약간 범용 중에서는 건질만한 게 예리아랑 아우스 이 두 장 정도? <laughs> 진짜 어이없네. 약간 용의 혁명이나 그런 것들도 있긴 하지만은 그런 거는 구하기가 너무 쉽잖아요. 목표로 했던 것들도 대부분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되게 성공이죠. 이 정도 했으면 솔직히 9만원 값어치는 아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이 팩 뜯을 예정이시면 이 영상 보시면서 좀 참고하시고 꼭 비틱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바이바이. 톡. <laughs>